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신 유재섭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소개와 회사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윌럭스 비비스킨 플러스 사업부 대표 유재섭입니다.
네, 비비스킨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가요?
저희 비비스킨 플러스는 얼굴에 착용하는 원적외선 냉온 미용 마스크입니다.
그럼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장점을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피부 개선 효과에 매우 좋아요. 단 1회만 사용해도 모공 축소, 붓기 개선, 탄력 개선, 윤기 개선, 피부 치밀도 개선, 각질 개선이 되고요. 2주를 사용하시면 수분 개선, 팔자 부위 개선, 밝기 개선에 아주 좋아져요. 또한 안정성 평가를 받아 피부 자극이 전혀 없습니다. 위 사항은 임상시험을 통해 검증된 사실입니다.
임상시험까지 검증된 거면 정말 안전한 제품이네요.
네, 이렇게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 앞으로도 고객과 소통하고 고객이 바라보는 곳으로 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사랑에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제가 이렇게 가까이서 피부만 봐도 대표님 피부만 봐도 피부가 정말 좋아질 거라 확신이 드는데요. 여러분들도 제품 많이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